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오늘은요 모바일 게임 3D 운전 게임을 해볼 겁니다. 보시면은 여기 자동차가 한 대가 있는데요. 이걸로 진짜 운전 연습도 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재밌는 게임입니다. 여기 보면 P, R, N, D라고 있는데요. P는 파킹, 주차할 때 자동차가 안 움직일 때 쓰는 거고요. R은 리버스라 해서 반대로 후진할 때 쓰는 거고요. N은 뉴트럴로 기어가 아무것도 안 걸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손으로 자동차를 밀 수 있는 상태고요. D는 드라이브라고 해서 앞으로 갈 때 쓰는 기어입니다. 자, 그러면 시동을 걸면, 오, 시동 소리 들리시나요? 다시 한번. 와우, 시동 소리 기가 막히고요. 문도 열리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오호, 하향등도 있고 상향등도 있고, 좋아 좋아. 이건 뭐지? 오, 사이드 미러. 오, 좋아요. 이건 뭐야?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오, 맵도 있고요. 자, 일단 가보죠. 깜빡이도 있네. 방향지시등 있고 비상등 있고요. 가보겠습니다. 출발. 잠깐만. 출발. 한번 잘 달려볼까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차 안 오나 보고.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톱 스톱. 오케이. 오, 위험해 위험해. 오, 차가 많이 막히네. 지금 차가 많이 막히고 있습니다. 왜 안 가? 아, 차가 안 가네. 자, 뒤로 가겠습니다. 자, 어우, 죄송해요. <laughs> 죄송하고요. 자, 딴 데로 가보겠습니다. 딴 데로. 가자. 출발. 우후. 가자. 우. 자, 차가 오나 안 오나 보고. 오, 지금 기차가 지나가고 있. 오, 가봅시다, 가봅시다. 자, 저기 차가 오네. 오른쪽 깜빡이 켜주고요. 자, 오른쪽 깜빡이 켜줍니다. 자, 우회전 가야 됩니다. 우회전 가야 됩니다. 비켜! 그냥 박아버립니다. 아, 차를 밀어버렸다. 이런, 아, 여러분 이러면 안 됩니다. 으악, 차를 제가 밀어버렸어요. 모르고. 자, 뒤로, 뒤로. 와! 차 고장난다. 차 고장나. 자, 가자, 가봅시다. 드디어 드라이브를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드라이브 하겠습니다. 오호, 뭐야, 여기 막혔잖아. 으아, 으아.
이런, 안 돼. 아, 다 부서진다. 다 부서져. 다 부술 순 없지. 자, 천천히 천천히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우, 와우. 미안, 미안. 자, 가자. 천천히 가자. 오, 오호호호, 오, 오호. 다 왔어, 다 왔어. 와, 가자, 앞으로. 자, 지구는 둥그니까 어디든 가면 보이겠죠? 아, 안 돼.